어차피 뭐 해피메이드 업체명은 뭐 거기 타이틀로 뭐 달 거니까 굳이 뭐 소개할 필요는 없고. 또 현관문 필름 했고요.
인간 필름 했고, 그 천장에 그냥 탄성도장에 센서 한 개 있었는데 너무 보기 싫어서 뭐 주인 합의를 안 본 거지만 그냥 뭐 천장 새로 치고, 히든 센서 들어서 여섯 개 삼 인치 downlight hidden 센서.
천장 새로 치고.
이번에 히든 센서가 타이머 기능도 있고 조도 기능도 있고 엘이디 기능도 있고.
나는 그 에이치디 조명이 없는 줄 알았지. 그건 인터넷 시키는데 에이치디 조명이 있대.
이번에 그게 괜찮던데 써보니까.
그럼 이거를 신발장으로 해야 되나?
이 신발장,
신발장 기존 거 그냥 철거 없이 살리고 필름 마감, 샤시 필름 마감하고,
내부 신발장 필름 마감하고, 샤시에는 필름 마감 안 하고 그냥 벗긴 거예요.
아, 벗겨가지고 톤 맞추고 비용 절감.
우드, 우드, 우드 필름인데 그냥 필름을 벗긴 상태.
고객 주인이 많다.
바닥은 육백 가구로 다 했고,
형님 이거 유행하는 거 아이가? 껍데기만 벗기고 실리콘만 싸는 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화이트 톤에
청소만 잘 해놓으면 온도만 잘 지어놓으면 상관없는데 온도가 잘 지어지고 그게 문제.
요즘에 대세가 가져갈 수 있는 가구나 이런 데 투자를 하고 조명을 한 개 비춰주는 거의 미술관 같은 느낌의 인테리어가 거의 대세니까.
그럼 중문 우드톤 맞춰가지고 현관문 우드톤 필름 다 했고요.
네.
이거, 이것도 추가 아이가?
공짜.
공짜? 공짜가.
음.
이 천장 작업도 공짜.
공짜.
남는 거 없네 진짜.
음, 남는 거 없지.
자, 원래 현관 단위 이까지 아니, 아니었잖아요. 원래 이, 이쯤, 이쯤인데
원래 여기 조금 안쪽이었는데 지금 육백, 육백 각 네 장으로 마감선이 그냥 깨끗하게 딱 떨어지게 만들기 위해서 조금 밖으로 뺐습니다.
뭐 그렇게 뭐 불편하진 않네. 들어오자마자 뭐 단위 있어도.
전실이 넓어가지고 크게 뭐 불편한 건 없어요.
오케이. 이건, 이것도 신발장이라 해야 되나? 뭘 해야 되노?
지금 내부 신발장에 뭐 신발장 내부 그냥 수납.
이건 좀, 이것도 기존 거 철거 없이 필름 마감, 대리석 그대로, 거울도 그냥 그대로,
여기 원래 흰색 등이 피엘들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 엘이디 티 파이브로 전구색으로만 교체하고,
티 파이브도 교체했고, 교체했고, 남는,
여기 히든 센서 한 개 더 넣고,
남는 부분은 탄성도장 돌렸고, 히든 센서가 여기 하나, 전실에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이게 주백인가?
주백색.
주백색, 주백색 괜찮네. 아까 얘기했던 그 타일 마감, 아, 좋다.
이 대리석 여기 데코타일 마감재인데 장판 마감재는 따로 시중에 녹아 있는 게 없으니까 데코타일 마감재를 쓰는데, 요거 직각 마감재가 구하기가 조금 힘들긴 한데 얘가 슬림해서
응. 아, 음. 이 약간 실리콘 바람낀가? 이대로 갈낀가?
가장 깔끔하게
어쩌낀고? 이대로 나눠도 뭐 상관없겠네. 괜히 바람은 지저분하겠나?
얇게 그냥 짱 뭐 넣는 것도 괜찮아.
얇게. 신발 신고 이까지 올 건 아니잖아.
신발 치에서 그렇죠. 실내 실내.
그러니까 실내니까 상관없겠다.
난방 깔리가 있으니까. 지금 비앙코가 하도 유행했는데 장판이 육백각 비앙코가. 근데 비앙코가 이제 조그만 기스 나고 해도 표가 많이 나니까 얘가 문양이 조금 있고 돌 타입이라 지금은 장판이 현대 타일에서도 비앙코보다 얘가 더 훨씬 많이 나간다더라고.
그냥 좀 난하게 써도 표시가 안 난다.
조금 그래도 무늬가 있다 보니까 애기가 요 있으니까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장판.
그 다음에 이 모자, 이 원래 방이 두 개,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작은 방 두 개, 두 개인데 이쪽에
원래 벽 없이 뚫혀가지고 그냥 전체 한 개로 방문만 두 개, 미닫이문이 있었는데, 네,
미닫이문, 유리, 유리창문, 유리 미닫이문 있었는데
유리 미닫이문이 있었는데 아예 이제 그냥 가벽으로 방분리를 한 셈이고,
가벽치고 티비를 이쪽 방에 놓는다고
반매립으로 브라켓만 매립되게
보강,
아, 튼튼하게
보강했고 콘센트 <coughs> 통신선은 하부에 <coughs> 했고, 외부장 필름, 내부장 철거 없이 필름, 도어 교체, 기존 문 와꾸 그때 다 철거했었나?
막 철거하고 문선만 새로
와꾸 철거하고 십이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문선으로 돌렸네.
십이 밀리미터. 근데 지금 요거 이 단 와꾸만 철거하고 지금 요 도어 자체가 기존 도어에 필름 딴 거라서 지금 경첩부는 살린 상태.
고객이 제일 좋아하지. 아, 경첩부 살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
경첩부는 살리고 이 단만 제거하고 지금 문선 없이 십이 티 슬림 문선으로.
오케이. 화장실 봅시다.
어, 이 톤도 괜찮네. 대리석 톤하고 맞네.
스, 스킨인데 대리석이랑 돌이랑 채, 이 도, 대리석을 철거 안 하고 살리기 위해서 최대한 타일하고 필름을 맞춘 상태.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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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톤 괜찮네.
이, 이게 스, 스킨 베이지인데 이게 또 인기 필름 중에 한 개.
어,
크림 베이지, 그 크림 화이트랑 스킨 베이지가 엄청 좀 많이 대세 중에
이 색깔. 포인트식으로 괜찮은데 이거 너무 다 돌리면 그것도 그렇고.
깔끔하고 깔끔하고 따뜻하고
그럼 하부장 철거 없고 대리석 철거 없고, 원래 거울도 철거 안 했는데 철거하다 보니까
타일 시공 때문에 이거는 제작업.
타일 시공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벗기고 새로 제작해서 붙이고 간접 뒤로 다 돌리고.
근데 하부장이 원체 커가지고 굳이 수납장이 필요 없어서 깔끔하게 최대한 밀어서 한 거니까.
필요 없네. 사 인치 매입등 몇 개 했노?
세 개.
세 개.
이것도 주백색으로.
주백색으로 세 개 했고.
그래서 주백을 넣어서 전체적으로 좀 따뜻한 느낌이 더 많이 나요.
주백이 좀 나은 것 같네. 나중에 샤워부스를 추가하실런가?
이게 어, 저 애기 때문에 대림 건데 이번에 쓴 이것도 깔끔하고.
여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네. 음, 오, 괜찮은데?
그래서 뭐 애기, 애기가 있어서 씻, 씻길 때 너무 좁은 게 힘들어서 이렇게 나눠.
음, 오케이, 오케이. 원래 휴지거리가 여기 있, 원래 있, 여기.
예, 예, 매립, 매립 휴지거리인데 휴지거리는 뭐 그 자리에 교체했어.
수전 바꾸고 세면대 바꾸고.
근데 얘가, 얘, 얘가 힘들었어. 할 때 엄청 힘들었어. 장을 살리다 보니까 대리석도 살리고 장도 살리니까 이거 교체할 때 너무 좀 많이 힘들었어.
그러니까 부분 인테리어가 더 힘들다. 여기도 육백각 베이지 톤 타일. 다음에는 보자. 졸리 커튼 한번 해봅시다. <laughs> 졸리 커튼 한번 해보면 되지.
저리가 자, 다, 다,
어. 졸리 커튼 하고 졸리 커튼 값 안 받으면 될까 이거.
딱 이만큼 이 센서도 딱 연동이 괜찮고.
센서 연동 괜찮네. 히든 센서도 괜찮네. 한 개, 한 개 이만 육천 원, 배송비 삼만 원이네. 보자.
근데 보통 구 밀리미터 많이 치는데 십이 밀리미터를 훨씬 낫네.
십이 밀리미터 나은 것 같은데. 구 밀리미터 뭐, 그당 뭐.
안정감도 있고. 구 밀리미터 슬림한 게 너무 약해 보여서.
여기도 아치로 따가지고 멀리서 볼까?
다른 데는 전부 주백을 썼는데 주방만 지금 주광으로 깔끔하게 지금 색깔을 주광으로 지금.
음. 싱크도 철거 없이 싱크 부분 철거하고 필름 마감.
주백, 주방도 깔끔하네.
근데 집 안에 전체적으로 주방을 하면 조금 창백한 느낌이 들어서
음. 또 벽지 톤 따라 또 다르끼고. 이거 기존 조명 다 살렸나?
위에는 안 살리고 밑에만 살려요. 위, 위에는 다 없애버렸어.
위에는 다 없애고.
엄청 지저분하게 느껴지더라고.
아, 의미 없는 조명이네.
그렇죠.
원래 있다 해도. 뒷베란다 쪽도 주방, 보조 주방 다 살리고, 대리석 다 살리고, 필름 마감하고. 우드톤, 이거는 필름 벗기면 화이트 톤으로 맞춰지니까 이쪽도 필름 다 하고, 다, 다 주방 괜찮네. 식탁 자리까지 다 해가지고.
지금 처음에 소비자가 너무 많은 거 아니냐 했는데, 아, 이대로 가는 게 좋다고 적당히 훨씬 괜찮은 것 같아.
아, 적당하지. 어, 적당하다. 분산돼 있으니까 포인트가. 어.
잘 넣은 것 같아.
그 다음에 거실 한번 볼까요? 벽부에 삼 인치, 벽부에 주백, 엣지 등 세 개. 이쪽 베란다 확장부는 전구색 집중 네 개, 샤시 필름 다 하고.
전구색 집중 네 개.
아, 깔끔하다. 십이 밀리미터 문선 참 괜찮네. 깔끔하네. 봤을 때 지저분하지가 않네. 이쪽은 따로 아트 월 개념인데 조명이 따, 단독으로 따로 있는데 뭐,
네. 아니, 아빠
뭐 전시? 전시품, 뭐 수집품 이런 거 이제 장자 가지고 여기 놔두면 좋겠다. 이쪽도 뭐 기존 장 다 살리고 필름 마감하고 엣지 등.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도 원래 이 삼 인치 계획이 없었는데 이 붙박이장을 안 한다 해서 지금 이 등자리가 지금 어쨌든 붙박이장 때문에 센터에서 많이 벗어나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추가로 서비스로 더 넣었어.
어, 추가로, 추가로 보자.
그냥 서비스로 그냥 내가 넣고 싶어 넣은 거지.
서비스로. 배치가 좀 촌스러운데요, 소장님.
네, 다음에는 좀 고려하지.
양 좀 이렇게 가운데는 치아보고 이렇게 양 사이드로 해가지고 그래 합시다. 안방 욕실, 음.
약간 밝기가 노란해졌어.
안방 욕실 들어가는 문도 이제 아치로 이제 짰습니다. 십이 밀리미터.
뭐, 안, 안 넣어줘 놨어.
짜고 쭉
아, 저기 다 있겠네.
보자. 요거는 원래
실,
원래 여기,
어 단차이가
실망하지 마세요.
여기 매립 슬라이딩 있던 그 레일 자리, 레일을 좀 빠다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필름 감은 상태니까.
어, 어, 어.
원래 바닥 단은 있었고 여기 마루, 마루가 깔려 있었고 여기는 장판 깔려 있었으니까.
뭐, 원래 이 레벨은 못 맞추는 게였나?
그렇지. 마루를 다 철거 안 하면 못 맞추지.
아, 부분 철거니까.
근데 이제 소비자가 비용 절감을 위해서 마루 철거를 안 한다 했으니까 안 되는 거지.
뭐 이래서도 뭐 괜찮지. 비용 절감. 기존 장도 이제 드레스룸 장도 다 철거 안 하고 필름. 이거, 아, 이거 필름 했네. 유리, 몰딩, 그거 몰딩 필름 다 했고.
유리, 응. 원체 뭐 옛날 옛날 체리색 같은 거였으니까.
체리색으로 나눠도 괜찮지 않았을까?
있는 채를 다 뺏기.
<laughs>
시간 다 뺏기.
자, 여기도 조명이 영 별로였는데, 예, 다 이제 다운라이트로.
실리콘 맞습니다.
이 주백인가?
주백.
주백이 낫네. 다운라이트로 주백으로 대체했습니다.
뭐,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
회로가 두 개였죠. 오케이. 안방은 별도의 인테리어 그게 내용이 없어가지고 별로 손은 안 대는데, 그래도 실리콘 작업하고 리빙으로 쳐진 것도 올려가지고 새로 잡아드리고, 매입등도 이제 사 인치 두 개로 그렇게 이제 마감했네요. 이쪽 장도 아까 뭔 스킨 베이지 톤.
치킨 베이지.
아, 이 집 넓고 좋네. 돈만 더 있었으면 이런 것도 그냥 철거하고
새로
이 똑같은 타일 <laughs> 있잖아. 없나?
똑같은 거니까.
<laughs> 안 그러면 이렇게 디귿자로만 그렇게 하면 이상하려나?
보통은 이제 보통은 하면은 그냥 여기서 대리석만 한 장 덧방 찍어서 약간 턱을 줘서 내리, 내림하면 되니까.
어.
요, 요걸 덮고 여기에서 약간 베이지 톤에 그 대리석 덧방을 하면 되는데, 내림 덧방을 하면 되는데 뭐 비용 때문에.
어. 네. 어. 오케이. 우리 실리, 실리콘 다칠라. 조심합시다. 이대로 업로드 한번 해보지 뭐. 안방 베란다도 여긴 타일도 새로 했고, 외부 수납장 필름 했고, 일단 그 우드톤 저거는 다 필름 백 개씩인가?
음, 살면서 보기 싫으면
뭐 살면서 보기 싫으면 귀찮아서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십이 밀리미터 문선 이쁘다. 어?
십오만 원짜리 목수가 잘라낸 걸로.
<laughs> 십, 십오만 원짜리라니.
십오만 원짜리 목수가
이십만 원 내 올리라 그랬잖아. 씨.
돼지 이쁨이래 지금.
어때 지금? <laughs> 어, 이쁘다. 진짜 도화지, 도화지 같은 집이 완성이 됐네요. 음.
가성비는 갑인 것 같아.
가성비 최고다.
요, 여기가
이 정도면 얼마 해야 되겠노? 삼천오백?
여기 지금 마흔여덟 평인데 삼천오백으로 이 정도 꾸밀 수 있으니까.
마흔여덟에 삼천오백.
싸다.
오케이. 뭐 하기 나름이지.